유튜브 수익은 구독자 수만으로 결정되지 않고 조회수, 시청시간, 광고 단가 CPM, CPC, 광고 형식, 콘텐츠 주제, 시청자 위치, 참여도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단순히 구독자 몇 명이면 얼마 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구독자 수의 영향. 구독자 수는 채널의 인지도와 영향력을 나타내는 지표로 높은 구독자 수는 높은 조회수와 더 많은 수익 창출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구독자 수가 많더라도 조회수가 낮거나 시청 시간이 짧으면 수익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구독자 수가 적더라도 조회수가 높고 시청 시간이 길면 수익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수익 계산 및 예측. 유튜브 수익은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대략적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수익 조회수 광고 노출 비율 CPM 1000. 여기서 CPM cost per mille은 1000회 광고 노출당 수익으로 콘텐츠 주제, 시청자 위치, 광고 단가 등에 따라 2,000원에서 1만원 이상으로 다양합니다. 광고 노출 비율은 시청자가 광고를 시청하거나 클릭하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정확한 수익 예측은 어렵지만 여러 유튜브 수익 계산기 사이트의 VLING, NOXINFLUENCER를 활용하면 대략적인 수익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수에 따른 예상 수익 추정치. 다음은 여러 자료를 참고하여 추정한 구독자 수에 따른 월평균 수익 예시입니다. 실제 수익은 상기 언급된 여러 요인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참고용으로만 활용해야 합니다. 1만 명 67만 원 300만 원, 5만 명 335만 원 1340만 원, 10만 명 1340만 원 6700만 원, 30만 명 300만 원 2억 원, 50만 명 1300만 원 4천만 원, 100만 명 2천만 원 1억 원 이상, 1500만 명 1억 원 1억 2천만 원 이상. 추가 수익 모델. 광고 수익 외에도 다음과 같은 추가 수익 모델이 있습니다. 멤버십. 유료 멤버십을 통해 정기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슈퍼챗, 슈퍼스티커. 라이브 스트리밍 중 시청자의 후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폰서십 협찬. 브랜드와의 협찬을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굿즈 판매. 자체 제작 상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제휴 마케팅. 제휴 링크를 통해 상품 판매 수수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수익 창출 조건. 유튜브에서 수익을 창출하려면 다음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구독자 1000명 이상. 지난 12개월 동안 4000시간 이상의 시청시간. 또는 지난 90일 동안 shorts 조회수 1000만 회 이상. 유튜브 정책 및 가이드라인 준수. 구글 AdSense 계정 연결. 중요: 위 정보는 참고 자료이며 실제 수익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확한 수익을 예측하기는 어렵고 꾸준한 노력과 전략적인 채널 운영이 수익 창출의 핵심입니다.